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. 그래서 아침 일찍 이 용한리 바닷가 서핑장에 나왔습니다. 여기서 오늘부터 맨발 걷기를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매일 아침 루틴으로 하려고 합니다. 오, 아직 물이 조금 차긴 한데 한 십 분 정도만 어, 걷다 보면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오, 오, 야, 아, 저기 어, 햇빛, 해가 지금 떠오르고 있고, 저쪽에, 저쪽에 보이는 곳이 아, 용한리 서핑장인데 재작년에 포항시에서 이십억을 들여서 어, 건립을 했습니다. 저기 갈매기 떼들이 또 모여 있네요. 오, 오. <laughs> 아, 갈매기 떼들이 지금 비상하고 있습니다. 야, 저희 블루모텔에서 한 삼 분만 걸어 내려오면은 이런 멋진 서핑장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머무르는 동안에 최대한 어, 이런 것도 즐길 수 있는 그런 루틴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.